배우 이준영의 머릿속에는 얼마나 많은 캐릭터들이 살고 있을까? 이천이십오 년 그가 연기했던 배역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준영이 직접 연기한 캐릭터들을 빙의해 펼치는 과몰입 밸런스 게임. 자유로운 낭만 파이터 금성제부터 금명이의 가슴 아픈 첫사랑 박영범까지 지금부터 인사이드 준영의 문이 열립니다. 좀 앉겠습니다. 아, 선택. 두 번째 캐릭터는 네, 금성제였습니다. 여기 밑에 금성제 톤으로 뭘 째려봐라고 적혀져 있는데 뭘 째려. 자, 가시죠. <laughs> 네, 가시죠. 생기면 또 혼내줄 것 같아요. 그냥 뭐 재밌는 놀이라고 생각하는 친구죠. 자, 선생님들 하나, 둘, 셋. O, X, X, O, O, 어, 예. 하나, 자, 금성제 선택. 하나, 둘, 셋. 자, 한번 의심이 생기면 뭐, 에? 한번 의심 생기면 저랑 삼 초 눈 쳐다보면 끝나는데요? 바로 그냥 낭만이 없다고요? 아, 낭만이 없다. 감사합니다. 네. 배신당해도 끝까지 믿어보기는 낭만이 있을 법하죠. 하지만 성재한테는 어울리지 않죠. 네, 배신당하면 저는 그 더 위를 깨우시겠죠. 예. 아, 제가 아니라 금성제가. <laughs> 네. 아무튼 제 선택은, 아니, 성재의 선택은 그거였습니다. 자, 다음 질문 주세요. 십칠 대 일. 내가 일 위 상황이라면 혼자 싸우고 전설 만들기, 혼자는 무리, 친구들 불러오기. 자, 전설 만들기 동그라미, 혼자는 무리, 친구들 불러오기가 X입니다. 자, 이거 쉽잖아요. 이런 문제를 주세요. 이러면 제가 선생님들한테 야유 들을 소리, 야유 들을 그것도 없고. 자, 이거 바로 갈까요? 자, 선생님들 하나, 둘, 셋. 자, 다 웃으세요. 하나, 둘, 셋. 이런 거 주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주세요. 저 야유 받기 싫단 말이에요. 예. 아무튼 네, 다 살아남으셨네요. <laughs> 다 다음 질문 보여주세요. 자, 친구 대신 내가 누명 쓰고 감옥 가기가 동그라미, 나 대신 친구가 누명 쓰고 감옥 가기 X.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친구 대신 내가 누명 쓰고 감옥 가기. 아, 자, 선생님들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저도 들게요. 금성제 선택은 하나, 둘, 셋. 네. 네? 거짓말. 거짓말 아니고 진짜 성재 성격이면 할만하잖아요. 그죠? 진짜 친한 친구가 있을까 싶지만, 예, 지금 필요 없죠. 근데 저 대신 누가 누명을 쓰고 감옥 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 등장, 등장인물이신가 봐요, 다들. 아유, 아무튼 네, 금성제 선택은 네, 오였습니다. 지금 혹시 몇 분 남았는지 손 한 번만 들어볼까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아홉 분, 열 분, 열한 분, 열두 분, 열세 분, 열네 분, 열다섯 분. 저 이 층도 혹시 불 한 번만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자, 아직 좀 남아서 다음 이제 캐릭터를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캐릭터 나와주세요. 왜 세종은 없고 <laughs> 왜? 네, 어렵네요. 영범이 선택은 과연 어떤 것들, 어떤 질문들이 있을지 네, 주시죠. 금명이와 행복한 기억 갖기가 O, 혼자 행복한 칠십일억 갖기가 X. 칠십일억. 복삭 속았수다 보셨죠? 칠십일억. 자, 선생님들 선택은 하나, 둘, 셋. 오, 오, 오. 오, 오. 세금 떼고? 세금 떼고 한 육십 몇 억이야, 그러면. 자, 영범이의 선택은 하나, 둘, 셋. 그 맞겠죠. 네. 혼자 행복한 칠십일억을 가지면 돌아올까요? 제가 행복했던 순간들이 아니겠죠. 자, <laughs> 다행입니다. 나름의, 나름의 이 탈출구를 잘 찾은 것 같아요. 아무튼 <laughs> 네, 두 번째 질문 주십시오. 폭삭 수고하셨다. 박영범의 선택. 사랑은 타이밍, 사랑은 노력. 아, 그죠. 타이밍이 O, 사랑은 노력이 X입니다. 자, 선생님들 하나, 둘, 셋. X, X. 오, 좀 나뉘었습니다, 이제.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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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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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범이와 금명이의 상황이다 했을 때, 네, 제 선택은 하나, 둘, 셋. 그래서 저희가 헤어졌죠. 네, 노력으로 안 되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네, 타이밍도 어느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모두 많이 이제 <laughs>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아홉 분, 열 분, 열한 분, 열두 분, 열세 분, 열네 분. 이 층 혹시 한 번만. 열다섯 분, 열여섯 분, 열일곱 분, 열여덟 분, 열아홉 분. 아, 열아홉 분 남으셨군요. 자, 선물은 열 분에게 증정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정말 잔인하네요, 빌리언스. 둘 중에 더 힘든 것은 무엇일까요? 질문 주세요. 여자친구가 싫어하는 엄마, 엄마가 싫어하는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싫어하는 엄마가 O, 엄마가 싫어하는 여자친구가 X입니다. 진짜 어렵네요. 아, 이게 영범이가 제일 힘들어했던 <laughs> 부분이죠. 질문 보자마자 갑자기 그 피티에스디가 갑자기 저도. 네. 김 감독님 잘 지내시죠? 네, 덕분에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어, 박영범의 선택. 둘 중 더 힘든 것은 여자친구가 싫어하는 엄마, 엄마가 싫어하는 여자친구. 아, 그죠? 아무래도 뭐, 예, 저도 <laughs> 비슷하긴 한데, 네, 영, 제, 저는 아니에요. 영범이의 입장에서 고르는 거기 때문에 절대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선택. 하나, 둘, 셋. X, O, X, X, O, X, X. 와, 지금, 어, 지금 이 층 X, O, X, O, 뒷분 O. 아, 제가 렌즈를 껴서 시력이 좀 좋습니다. 다행이네요. 자, 둘 중 더 힘든 것은 하나, 둘, 셋!
자, 영범이가 우리 금명에게 어떻게 했죠? 우리 엄마 나쁜 분 아니야. 네? 왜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저라고 이 고르고 싶겠습니까? 이거를 이 좋은 날에, 그죠? 아이고, 저도 네, 할 도리를 하고 있으니 선생님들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쁘게 <laughs> 봐주세요. 네. 엄마가 싫어하는 여자친구를 고르지 않았던 이유는 이미 싫어하고 계세요. 그죠? 엄마에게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금명이를 보면서 금명이를 달래주죠. 아, 좀만 지나면 괜찮을 거야. 우리 엄마 너무 착한 사람이야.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야. 라고 이렇게 지내다 보면 내가 우리 엄마 안 보고 살게 하면서 이제 금명이를 계속 이제 이해시키려고 하고 하잖아요. 아니 뭐 어떡해요. 대본이 그런데. <laughs> 네, 저는 그 대본을 가지고 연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영범이의 선택으로 네, 저는 O를 골랐습니다. 자, 이제 몇 분 남았는지 한번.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아홉 분. 자, 아홉 분이 남았습니다. 와! 그럼 한 장은 제가 갖겠습니다. 자, 아홉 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자, 빌리언스 선생님들 아홉 분이 당첨되셨습니다. 그, 그 내려주셔야 돼요. 네, 내려주세요. 네. 더, 더 내려주세요. 네네네네. 조금 더 내려주세요. 네네네. 좀 더 내려주실까요? 네. 제가 이 아홉 분들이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laughs> 그 부분이, 아, 예, 예, 좀만 올려주세요. 예. 딱 여기에요. 예. 네, 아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네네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서 있는 선생님들을, 선생님들은 아홉 분이신데요. 저에게도 어려웠던 이공이오 인사이드 준영의 선택을 모두 맞춰주신 분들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 아홉 분은 이따 나가실 때 그 부분이 빠져있네요. 밑으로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그 인사이드 준영의 선택을 맞춰주신 선생님 아홉 분은 가실 때 티켓 부스에서 좌석번호 말씀하시고 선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시간이 조금 이제 좀 아직 남아있어서 또 우리 이공이오에 빠진 친구가 누가 있죠?
도현중이 나와있죠. 자, 도현중 질문 주세요. 이거는 그냥 저희끼리 재미로 한번 맞춰볼까요? 자, 이십사 시 헬스클럽 도현중의 선택. 먹어도 살 안 찌기, 운동 안 해도 근육찌기. 자, 이거 선생님들 선택 한번 볼까요? 아, 앉으셔도 돼요. 이제 이 게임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우리의 추억을 쌓기, 추억 쌓기 게임이에요. 네. 뭐, 아, 나는 뭐, 아까 졌으니까 참여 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드셔도 되고, 네. 그래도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네, 기꺼이 해주시면 정말 아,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어떻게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오, 오, X, 오, X, X, 오. 아, 도현중의 선택은 오예요, 오. 먹어도 살 안 찌기. 우리 또 피피엘이었지만 닭가슴살, 닭가슴살 먹는 씬이 있었잖아요. 뭐, 어, 이런 듣도 보도 못한 맛을 내는 이 닭가슴살, 이 모든 걸 챙길 수 있다니 하면서 엄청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리고 또 현중이가 운동을 안 해도 근육찌기는 어, 별로 그렇게 썩 내키, 내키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맨날 이제 운동하는 친구니까. 어, 먹어도 살 안 찌기는 좋네요. 정말. 저라도, <laughs> 저라도, 네, 선택을 하고 싶네요. 자, 도현중의 선택, 또 다른 질문 보여주세요. 조상님이 몸무게 들어주기. 자, 조상님이 로또 번호 알려주기. 야, 이건 너무 쉽다. 이런 문제를 처음에 주셨어야 선생님들이 오래오래 살아남으셨을 텐데, 그죠? 자, 가볼까요? 하나, 둘, 셋. X, X? 조상님이 로또 번호 알려주기. 도현중인데? 도현중인데 X다? 조상님이 몸무게 들어주기. 저는 O입니다, O. 여러분, 저는 이 봉 백 킬로그램에서 멈추실 겁니까? 제가 도현중이라면 더 들어야죠. 자, 우리 헬스 할 때 우리 피티 선생님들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면서 안 도와주시나요? 네. 도와주시죠? 안 도와주신다고요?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제 한계를 깨우고 싶어요. 하나는 들지만. 여러분, 도현중이 칠십일억이 생기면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여러분, 도현중도 나름의 낭만이 있는 친구예요. <laughs> 반지하에서 시작돼서 이 진짜 비싼 우리 로이가 했던 그런 체육관이 아닌 그런 헬스장에서 자기 몸을 세계대회로 뻗어나가서 인정받았던 그런 인물이에요. 칠십일 호 생기면 이 친구는 기구 절대 안 삽니다. 닭가슴살, 프로틴, 이런 부수적인 영양제 이런 것들 사겠죠. 회원님들을 위한 선물. 아무튼 뭐, 네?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아, 그거 안 하고 그냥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면 됩니다. <laughs> 현중이님. 예. 아무튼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가보시죠. 재밌네. 자, 둘 중 저 자신 있는 것은 얼굴, 몸. 이거 바로 갑시다. 하나, 둘, 셋. 몸이 X죠. 네, 이런 문제가 나왔어야 되는데 진짜 서글프게 동그라미를 드신 분이 잘 안 보이네요. 전부 다. 자, 하나, 둘, 셋 하니까 바로 아, 역시 선생님들은 스웩도 있으세요. <laughs> 네, 뭐 바로 가시죠. 하나, 둘, 셋. 그죠, X죠. 어, 몸이죠, 현중이는. 아무튼 이건 뭐 제가 뭐 길게 해서 <laughs> 해명할 필요가 없는 질문이어서 어, 네, 이렇게 해서 밸런스 게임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네, 우리 살아남으신 우리 아홉 분의 선생님들께서는 나가실 때 티켓 부스에서 좌석 번호 꼭 말씀해 주시고, 네, 지금 다 이제 좌석 확인했을 겁니다. 네, 직원분들께서 이제 나가실 때 네, 말씀하시고 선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이준영으로 돌아와서 선생님들께 전하고 싶은 제 마음을 노래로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서울 팬미팅에서는 이 타이밍에 제가 그 메들리를 불렀었잖아요. 그죠? 아, 네. 이번엔, 이번에는 이 곡을 꼭 완곡으로 불러드리고 싶다 싶었던 곡이 있었어요. 그 노래를 오늘 제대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 한 잔만 어떻게 제가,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곡은.